안녕하세요. 물리치료사 웅이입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나타나는 많은 불편함 중에서 나한테 해당 사항이 있으신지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자고 일어났을 때 느껴지는 허리 통증. 두 번째, 양치를 하거나 머리를 감기 위해 허리를 숙일 때 나타나는 통증. 세 번째, 의자나 변기에 앉았다가 일어날 때 느껴지는 허리 통증. 네 번째, 바지를 입거나 양말을 신을 때 느껴지는 허리 통증. 다섯 번째, 허리 통증으로 깊은 잠을 못 자거나 수면의 질이 떨어질 때. 이 중에서 해당 사항이 있으시다면 이 영상을 여러분을 위한 영상이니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오늘은 허리 건강의 필수 요소인 코어 운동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기서 해당되는 코어 근육은 인체의 중심부인 척추, 골반, 복부를 지탱하는 근육으로 척추를 곧게 세우고 직립보행할 수 있도록 도와준답니다. 우리는 코어 운동을 통해서 자세 교정은 물론 걷고 뛰고 움직이는 동작들에 코어 근육부터 힘이 들어갈 수 있도록 운동 능력 향상을 시켜주고 가장 중요한 만성 허리 통증을 완화시키며 디스크 완화에서도 효과를 크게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언제 어디서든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코어 운동의 대표적인 버드독 자세 운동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전신 근육을 다 사용해야 하는 만큼 약간의 난이도는 있는 편이긴 합니다. 하지만 그만큼 운동 효과가 좋으니 우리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릴 코어 운동은 버드독 자세입니다. 이 운동은 코어 근육뿐만 아니라 그 외 다양한 근육을 활성시킬 수 있는 매우 효율적인 운동입니다. 동작의 모습 그대로 하늘을 나는 새와 네 발로 다니는 개를 묘사하여 지어진 이름입니다. 버드독 자세를 정확히만 따라한다면 놀라운 효과를 보실 수 있지만 그 전에 절대 따라하시면 안 되는 분들도 있습니다. 첫 번째로 심하게 말린 구부정해진 어깨, 두 번째로 심한 등 굽음증. 이러한 어깨나 등 부분에 심한 만곡을 가진 채로 운동을 하신다면 오히려 견갑골, 어깨뼈의 손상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버드독 자세의 정확한 운동법을 사 단계로 나눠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단계 준비 자세는 네발기기 자세를 만들어줍니다. 어깨와 손목, 엉덩이와 무릎이 일직선상 될 수 있도록 자세를 만들어 볼게요. 이때 손은 어깨보다 살짝 넓게 해주시고 무릎은 골반 너비만큼 벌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준비가 다 끝나셨으면 제일 중요한 골반을 후방경사를 만들어 주실게요. 쉽게 말해서 골반만 살짝 뒤로 넘겨주시면 됩니다. 골반이 뒤로 넘어가면 자연스럽게 복부 근육이 수축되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그런데 만약 골반을 전방경사, 앞으로 넘겨버리게 되면은 오히려 허리의 커브가 과도하게 커져서 허리 뒤쪽 부위의 압박이 더 심해져 통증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척추가 일직선상 될 수 있도록 등판을 판판하게 만들어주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쉽게 말해서 날개뼈와 날개뼈가 가깝게 모여있지 않고 서로 멀어져 있는 상태라고 생각하면 쉬울 거예요. 그럼 저와 함께 연습해 볼까요? 내 손바닥으로 지면을 밀어낸다는 생각을 가지며 날개뼈와 날개뼈 사이를 넓게 펼쳐주세요. 저처럼 손바닥으로 지면을 밀어내듯 해주셔야 양쪽 어깨가 축 처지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만약 이 부분을 놓치고 갈 경우 어깨 또는 목이 아플 수 있으니 연습을 충분히 꼭 해주신 상태에서 다음 단계로 넘어가셔야 합니다. 이 단계는 팔의 움직임을 배워보겠습니다. 방금까지 배웠던 일 단계 자세를 유지하면서 오른쪽 팔은 바닥을 밀고 왼쪽 팔은 머리 위로 올리면서 어깨를 아래쪽으로 눌러 내려줍니다. 어깨를 아래쪽으로 눌러 내려줌으로써 하부에 있는 승모근을 활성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때 많이들 실수하시는 게 있는데 팔을 올리는 동안 몸통의 회전이 나타나면 안 되고 바닥을 지지하고 있는 오른쪽 팔의 어깨가 무너지지 않도록 해주셔야 합니다. 다른 코어 운동보다 bird dog 자세가 유독 더 놀라운 효과가 있는데 바로 팔로 체중을 지지함으로써 견갑골, 어깨뼈의 안정성과 기능성을 향상시킬 수 있다는 겁니다. 처음부터 너무 잘하려 하지 마시고 할 수 있는 만큼만 최선을 다해서 해주시면 됩니다. 저와 함께 열 번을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 자세를 열 개씩 총 삼 세트를 충분히 연습해 주시면 됩니다. 충분히 연습을 다 하셨다면 그 다음 삼 단계는 다리의 움직임을 배워보겠습니다.
일 단계와 같이 동일한 자세를 만들어 줍니다. 골반을 약간 뒤로 넘기듯이 만들면 복부가 수축되는 느낌이 들고 척추가 일직선상 될 수 있도록 등판을 판판하게 만들어 주셨으면 잘 따라오고 계십니다. 이렇게 준비가 다 끝나셨으면 오른쪽 다리를 뒤쪽으로 곧게 뻗어줍니다. 이때 많이들 실수하시는 게 있는데 다리를 뒤쪽으로 뻗는 동안 골반이 회전하듯 돌아가시면 안 됩니다. 이 동작을 통해서 놀라운 효과가 또 있는데 바로 다리를 들어 올리는 동작을 통해 엉덩이 근육을 강화시키는데 아주 효과적입니다. 저와 함께 열 번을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 자세도 마찬가지로 열 개씩 총 삼 세트를 충분히 연습해 주시면 됩니다. 충분히 연습을 다 하셨다면 그 다음 사 단계는 교차된 팔, 다리의 움직임을 배워보겠습니다. 역시 일 단계와 동일한 자세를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 이 단계 동작과 삼 단계 동작을 교차하여 팔과 다리를 동시에 들어줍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몸통이 좌우로 움직이거나 흔들리시면 안 됩니다. 보기에는 쉬워 보이지만 난이도가 약간 있는 편에 속하는 운동입니다. 대신 난이도가 있는 만큼 운동 효과도 좋으니 꾸준히 한번 따라 해보세요. 버드독 자세는 교차적인 팔, 다리의 움직임을 이용하여 우리 몸의 중심인 코어 근육을 발달시켜 몸통의 안정성을 가져다 줍니다. 저와 함께 열 번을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 자세도 마찬가지로 열 개씩 총 삼 세트를 충분히 연습해 주시면 됩니다. 가장 중요한 사실 한 가지를 더 말씀드리자면 지금 당장 허리 통증이 없다고 하더라도 만약 내가 버스나 지하철처럼 서 있을 때 중심을 잡기 어렵거나 평상시 등 근육을 쓰는 방법을 잘 모르시는 분 또는 평소 코어 근육이 약하다고 느끼시는 분들이라면 이 운동을 적극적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bird dog 자세 배워보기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배운 bird dog 자세 운동을 꾸준히 수행한다면 우리 모두 건강한 몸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저는 그걸로 만족합니다.